안녕하세요, 산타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차차. 어? 사무라이 인생 하루 소주 세 병, 담배 세 갑, 어? 커피 열 잔 아이가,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어? 흔들어 볼까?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차차. 예, 오신 분 반갑습니다. 예? 어, 산타기 방송 막 항상 좋아하시고, 어? 여러분들 막 산타기가 또 가르쳐주죠. 로또에 대해서, 로또에 대해서 또 가르쳐주고, 어, 합니다. 아이고, 그냥 돈을 좀 뽑아야 되겠네. 돈을 좀 뽑고, 아유, 돈을 좀 뽑아야, 잠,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돈을 좀 뽑아야 돼. 돈을 좀 뽑아야 돼요, 돈을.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차차. 아, 한 이십만 원 뽑았어요. 로또는 다, <clears throat> 다 구입했고요. 야, 로또는 다 구입했습니다. 이십만 원. 하나, 둘, 삼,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 예, 스무 개. 이번 주 정말 정말 후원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산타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로또지도 많이 볼 수 있게 됐고 또 번호도 뽑아줄 수 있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당 너무너무 진짜 솔직한 제 심성으로 제 심정, 심정, 심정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번 주가 잘 됐든 간에 안 됐든 간에 어, 너무 너무 또 너무 낙관하지 말고 너무 비관하지 말고 어, 하다 보면 언젠간 하면 안 되겠습니까? 예, 우리 방이 그래도 요새 운이 좋아갖고 어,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은 이 등하고 일 등이 또 계속 터지고 있어요. 우리 방에서. 아이고, 지긋지긋한 또 노벨이 왔네. 어이구, 참. 안 늙어나, 씨. 강태아까. 응? 하여튼 너무너무 고마워요. 어, 우리가. 어. 음, 고맙습니다. 어, 싱글벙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하얀 티 한번 입어봤어. 하얀 티. 차가 뭐가 좋아? 내 아반떼인데. 어? 무슨 놀리는 거야? 어? 어? 놀리는 거야? 어? 아반떼 국민차 아반떼 연비 좋아서 탄다. 왜요? 어? 나는 저 좋은 차보다 나는 이게 좋다. 어? 나는 이게 좋아. 연비 좋고. 어? 내도 형편이 되면 나도 뭐 중형차는 안 사겠습니까? 에? 제네시스나 에쿠스 같은 거 안 타고 되겠어요? 어? 나는 연비 좋은 게 좋다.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거. 좋은 차도 옛날에 많이 타봤어요. 오프리스도 타보고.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주종님. 어? 어. 예, 상박해야죠. 상박해야죠. 예. 김노배 강퇴시킨다. 자꾸 씨발. 어? 어? 김노배 인사 똑바로 하고 우리 방에서 출근 도장 찍을 끼면 인사 똑바로 하고 사람들한테 인사하고 그래야 해서. 어? 한 번 두 번 볼 사람도 아니고 계속 봐야 돼 사람들인데. 어? 자기만의 이야기만 하지 말고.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로또 분석가 산타기 아이가. 예? 산타기. 어저께 로또 구단 아저씨 봤다. 텔레비에서. <laughs> 방송 시청했지. 에휴, 로또 구단 아저씨 봤어. 에. 얼굴 좋대. 뭐 그렇게 나는 나는 저, 저 유튜브 찍을 때는 화면이 어두워갖고 어디 몸이 아픈가 나 생각했더만 얼굴 좋더라. 음, 이 정도면 됐지 뭐 남자가. 어. 안 그래요? 예, 그 정도만 하면 됐지. 예? 뭐, 뭐, 뭘 바래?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차차. 야, 흰티 진짜 오랜만에 입, 입어본다. 아, 진짜 내 맨날 검은 옷 맨날 일주일, 이주일 동안 입고 다니는데. <laughs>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 항상 공부 열심히 해서, 아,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이번 주 옷끝은 안 나온다. 로또 사러 가까운데 옷끝 안 나옵니다. 옷끝 옷끝 안 나옵니다. 옷끝 무슨 옷끝 옷끝 절대 안 나온다. 옷끝 옷끝 내가 딱 들여다 보니까 안 나오겠더라. 예. 들여다 보니까 옷끝 안 나온다. 몇 끝 안 되네 이제. 예? 옷끝은 어, 나는 로또를 다 해줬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 있거든요. 로또에 대해서. <clears throat> 옷끝은 십오 번, 삼십오 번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십오, 삼오, 사오를 보는 사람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사오가 나오면 우리가 단번대에 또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같이 가는, 어, 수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번 주 옷끝이 안 나올 것 같다. 예, 옷끝. 난 로또 다 해줘 비갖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 옷끝 안 나온다. 다른 번호 잡아줘 줬지. 로또 좀 살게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 차.
살아있네, 살아있어, 차차차. 어? 산타기 아이가, 어? 사무라이 인생 하루 로또 복권 오십만 원치 아이가, 어? 어? 담배 세 갑에 소주 세 병. 로또 명당집인가요? 아, 명당집이지. 난 명당 아니면 안 가. 우리는 진창성님, 솔직히 말해서 우리 방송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 것 같은데요. 우리는 로또를 사더라도 다 명당에서 사다, 사다 줘요. 저한테 후원을 하시잖아요. 그럼 저는 명당에 다녀요. 요 집 갔다가 저 집 갔다가 명당에만, 진주에 있는 명당에만 이렇게 다녀요. 뭐 동네 뭐 구멍가게에서 막 편의점에서 이 로또 안 사요. 예.
그리고 우리는, 저는 제 같은 경우는 이제 후원을 받아갖고 이제 로또지도 사다 주고, 오늘 같이 고정수, 고정예상수, 조합수를 다 뽑아줘요, 제가. 그리고 꿈수까지, 어, 그래갖고 다 뽑아주고, 어, 최대한 나올 수 있는 거, 예상수, 예상수는 한 이십칠 수, 이십팔 수 안에, 이십칠 수, 이십팔 수 안에 여섯 수를 다 잡아 넣어주고, 고정수에서 일 번 때, 단번 때는 몇 번, 몇 번, 몇 번, 십 번 때는 몇 번, 몇 번, 몇 번, 어, 삼십 번 때 몇 번, 최하 못해도 한 이 수 이상, 한 사 수 이상, 그러니까 번호가 몇 개 안 돼요. 한 이십 개 번호 중에서 고정수를 잡, 고정수 단번 때 몇 개, 몇 번, 몇 번, 몇 번, 십 번 때 몇 번, 몇 번, 몇 번, 이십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이제 고르시라고. 단번 때 이런 걸 산타기가 보고 있으니까 한번 연구하시라고 이렇게 또 고정수도 뽑아주고. 야, 조합은 이제 내가 진짜 선택하는 문제고요. 야, 조합은 내가 선택하는 문제인데, 어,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어, 이 내가 봤을 때, 어, 선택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주고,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 후원자분들은 항상 산타기를 백 퍼센트 신뢰를 하면 안 돼요. 하지는, 하지는 않지만, 어, 예, 이제 참고 자료를 이제 쓰시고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로또를 하셔야 돼요. 로또 방법은 산타기한테 배우고요. 어? 싱글벙글님 후원 안 했어 이번 주? 이번 주 후원 안 했어? 내가 다 보내줬는데. 싱글벙글님 이번 주 후원 안 했나요? 나한테. 내가 다 보내줬는데. 이번 주 후원 안 했는가 봐. 어? 커피 후원만 받다. 후원했어? 이름이 뭔데? 이름이 뭔데, 이름이? 어이! 후원했던 사람들 다, 다 저한테 후원 혹시라도 조합수 안 받아, 안 받던 사, 안 받았던 사람들 다 문자 주세요. 혹시라도 또 까먹어갖고 또, 네. 김정미, 이번 주 후원하자. 잠시만요. 버퍼링 걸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 볼게요. 김정미. 요, 김정민이 한번 찾아볼게요. 이 왜 안 줬, 안 줬노, 내가. 싱글벙글님, 싱글벙글님 계십니까? 문자 좋네. 응? 문자 좋네. 에이그, 대가리통 깨물어삐까. 어? 전봇대로, 어? 박치기를 세 번 해줘야 되나? 어? 해줬구만 문자 안 들어왔다고 이러네. 아이고, 늦게 봐갖고, 어? 잡히면 죽는다. <laughs> 잡히면 죽는다. 문자 분명히 줬지 그래. 나는 후원한 사람들은 기록이 딱 다 돼 있단 말입니다. 이게 왜냐면 순차적으로 문자 온 대로 그대로 다 번호를 주기 때문에 그 거꾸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면 번호가 다 준단 말이라. 싱글벙글님만 좋네. 어. 문자도 그 지금 받구나. 공부하세요 빨리 가서.
아이고, 하스님이 맨날 잡히면 죽는다, 싱글벙글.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문자를 항상 확인하고 산타기가 이렇게 여유가 있고 이렇게 하는 겨-, 경우는 이제 번호를 다 뽑아줬다 이겁니다. 예. 잘 하시고, 어, 옷끝은 안 논다고 내가, 어, 옷끝은, 옷끝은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는 옷끝 패턴은 패턴인데 옷끝 패턴이 나오는 패턴은 아니야. 묶음수의 패턴이 좋지. 옷끝에 묶음. 살아있네. 아이고, 한 대 푸자. 한 대 푸자. 아이고, 어? 한 대 푸자, 푸자. 부산 갈까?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고맙소, 사랑하오. 아유, 참말로 너무너무 좋네요, 노래가. 으. 아이고, 한 번 더 내일도 공부 한번 해보고. 아이고, 술 취한 네 모습 아이고, 이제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또도 좀 사고 개인적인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나중에 또 틀게요.